소라와 할아버지. 조용조용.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 자기소개할까?
네, 난 소라. 잘 지내보자.
뭐야, 끝이야?
오, 깔끔한데?
자신을 소개하는데 잘 지내보자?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어, 왜 그래 나한테?
궁금한 건 소라에게 직접 물어보도록. 수업 시간에 보자.
야, 너 어디서 왔냐?
하, 전학을 오면 항상 이렇다니까. 나에 대해 궁금한 게 아니라 남자친구 있냐, 좋아하는 가수나 연예인은 누구냐, 쓸데없는 질문들이야. 그냥 모르쇠로 일주일만 있으면 나에게 관심이 없어질 거야. <clears throat>
뭐야, 지금 이게 나 무시한 거야?
야, 지금 짱이 물어보는데 대답도 안 하고 지금 뭐 하는 거냐?
오늘 전학 온 애잖아. 그만해.
내 맘이야.
아우, 시끄러워 죽겠네 정말.
짱, 지금 얘가 우리한테 하는 말이냐?
넌 바보냐? 아, 그럼 우리한테 하는 말이지 선생님한테 하는 말이겠어? 야, 너 어디 사냐?
내가 어디 사는지 네가 알아서 뭐 하려고.
어쭈, 너 자꾸 이러면 왕따 시킨다.
아, 관심 없어.
쟤 우리 학교 짱이야. 잘못 건드리면 너 힘들어져. 그러니까 그냥 묻는 말에 대답이라도 해줘.
어, 대한이 너 가만히 있어라. 소라 껍데기 다치기 전에 조심해라.
조심해라, 넌 이제 죽었어.
네가 전학 오기 전까지 내가 왕따였어. 그러니까 전 왕따지. 네 덕분에 양파 애들이 널 찍었으니까 조심해. 집요하게 괴롭힐 거야.
아, 난 전학을 많이 다녀봐서 알아. 잠깐 이러다가 말 거야. 힘 좀 있는 애들의 특성을 난 잘 아니까 조금만 참으면 돼. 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 괜찮아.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럼 네가 알아서 해라. 소라야, 궁금하거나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와서 얘기하렴. 교실은 항상 깨끗하게, 그리고 정리정돈도 잘 되면 좋겠구나. 친구들은 사귀었니?
아니요, 전 필요 없어요.
친구가 필요 없다고? 왜?
궁금한 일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어, 그래, 그럼.
이게 소라 껍데기 신발이란 말이지?
어, 그런데 신발은 왜?
전화 갔는데 신고식으로 좀 울게 해줘야지. <laughs>
어? 이상하다.
여기서 이상한 건 너밖에 없는데.
왜 그래?
어, 신발이 없어졌어. 아, 짱인지 짱간지 얘가 가져간 거야.
네 신발을 왜 나한테 물어? 전학 왔으면 학교에 조용히 다녀야지. 왜 오자마자 시끄럽게 만드냐, 넌?
내 신발 빨리 가져와.
뭐? 어쩌라고?
그래, 어쩌라고.
내 신발 찾아오라고.
못하겠다면 어쩔 건데?
난 너랑 달라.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면 되지. 무식한 게 힘만 세다는 말 알지? 유치한 장난하지 말고 빨리 가져와.
뭐? 지금 나한테 무식한 게 힘만 세다고 했냐? 너 말 다 했어?
다 하긴 했는데, 응, 네 머리로 이해했는지 모르겠다.
야, 소라 껍데기, 너 나한테 완전 찍혔어. 네가 이 학교에 다닐 수 있을까? 내가 지구 끝까지 따라다니며 널 괴롭혀줄 테니까 두고 봐. 소라야, 오늘 학교 어땠어? 친구들은 좋아? 선생님은? 얘기 좀 해봐. 궁금해.
엄마,
응.
나 언제 전학 가요?
그게 무슨 소리야. 오늘 전학 왔는데 또 전학을 가다니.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 알았지?
어, 여기 애들은 좀 별로인 것 같아. 하긴 아빠 회사 때문에 전학을 많이 다니니까 친구 사귈 시간도 없었지만.
아이고, 우리 소라 왔구나. 아, 학교는 선생님과 친구들은 어떠니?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이 동네가 좋으세요?
음, 글쎄, 할아버지도 아직 동네가 서먹하구나. 이제 막 이사 와서 그럴 수 있으니 조금 더 지내보자꾸나.
네.
아버님, 공원 산책도 하시고 경로당에도 다니세요. 집안일은 제가 할게요.
음, 아이, 심심해서 청소 한번 했다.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가까운 곳에 복지관이 있던데 내일은 거기에 가보련다.
아버님이 도와주셔서 저는 너무 행복해요.
아유, 별것도 아닌데 네가 행복하다니 내가 더 기쁘구나. 할 일이 있다는 건 좋은 거야. <laughs>
오늘 저녁은 뭘로 할까요? 아버님은 오늘 일이 많아 늦는데요.
음, 밖에서 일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그냥 대충 먹자.
시원하게 대구탕 끓여드릴까요?
아, 대구탕, 아이고, 맛나겠다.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구나.
음, 난 고기 먹고 싶은데.
에, 우리 소라가 고기 먹고 싶다면 오늘 저녁은 고기 구워 먹자.
아, 아버님은 매번 소라한테 양보만 하시고. 그럼 오늘은 고기 먹고 대구탕도 먹어요.
음, 아이고, 오늘이 잔치날이구나. 이곳에서 모두 잘 지내보자.
네.
네.
야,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와?
어, 미안해. 왜? 오늘은 뭐 하려고?
오늘부터 시동 한번 걸어볼까?
어? 시동? 어, 너 아빠 차 가져왔어?
아휴, 무식하면 그냥 가만히 있어라. 조금만 있으면 체육 시간이란 말이지. <laughs>
<laughs> 비구하면 날쌘 소라지. 어디 한번 날아볼까?
날쌘 소라, 어디 한번 피해보시지.
우와, 엄청 세다.
어쭈, 피했어? 그럼 이번엔 못 피할걸.
아!
빙고! 양파짱! <laughs> 내 공 받아라. 엿!
뭐야, 공이 쉴 새 없이 오잖아. 아, 아, 아,
날쌘 소라, 뭐냐? 요거 뛰고 벌써 지친 거냐? 그럼 안 되지. 이제 시작인걸. 간다!
아, 아,
나이스 샷! <laughs> 짱! 다시 공 간다. 엿!
아, 야, 이건 너무 일방적이잖아.
그걸 이제 아셨나? 정신 차려라. 공 날아간다.
아! 아!
아웃! Game over!
내가 너 찍었다고 했지? 이제부터 학교생활 즐겁게 해주려고.
<laughs> 소라 껍데기, 오늘 체육 네 덕분에 즐거웠다. 짱, 가자. <laughs>
괜찮아? 보건실 갈래?
괜찮아. 아, 피나는 것도 아닌데 뭐. 아, 교실 들어가기 싫다. 그냥 이대로 집에 가고 싶다. 다른 학교에서 그랬듯이 이 학교에서도 모르는 척 아닌 척 가만히 일주일만 있으면 투명인간 될 줄 알았어. 그런데 저 덩치 양팔 안에 정말 장난 아니야. 아, 어제 내가 한 말 때문에 화가 단단히 났나 봐. 미안하다고 사과할까? 아니지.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과를 해? 조금 괴롭히다 그만둘지도 몰라.
소라, 종 울린 지가 언젠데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네? 어, 벌써 종이 울렸다고요?
전학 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부터 수업 땡땡인 거니?
아, 아니에요. 교실 들어가다가 어, 넘어져서. 아, 죄송합니다.
넘어졌다고? 어디 좀 보자.
아, 네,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뭐라고? 조금 전에 넘어졌다고 하지 않았니? 그런데 또 아무 일도 아니었다. 선생님한테 거짓말을 하는 거니?
아, 어떡하지? 선생님께 말씀드릴까? 선생님, 어, 사실은요, 어, 체육 시간에 몇 명의 아이들이 공으로 심하게 저를 공격해서 쓰러졌었어요.
처음엔 넘어졌다고 하더니 그 다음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고 이젠 체육 시간에 친구들이 공격을 했다고? 도대체 원? 수업 시작했으니 일단 교실로 들어가거라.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꾸나.
네, 선생님.
음.
소라야, 괜찮니?
할아버지.
음, 속상한 일이 있나 보구나. 밥은 먹고 다니는 게냐?
입맛 없어요. 할아버지, 오늘은 집에 계신 거예요? 답답하지 않으세요?
음, 항상 행복한 일만 있는 건 아니지. 먹구름이 낄 때도 있지.
맞아요.
이, 네가 인생을 살면 얼마나 살았다고 맞장구를 치는 게냐? <laughs> 한참 뛰어다닐 십 대 아이가 말이다. 그렇게 병든 다처럼 하고 있으면 어떡해?
하긴, 저도 전학을 많이 다녀서 친구가 없듯이 할아버지도 이사를 많이 다니시니까 친구가 없겠어요. 그래서 밖에 안 나가시는 거죠? 그래도 밖에 나가야 또래 할아버지들도 만나고 예쁜 할머니들도 만나죠.
음, 그건 내가 할 소리 같은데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 게냐? 친구들이 싸운 게야? 그래도 그때가 좋을 때야. 친구들이 있으니 싸우기도 하는 거지.
할아버지, 저 애들하고 안 싸워요. 그리고 전 친구 필요 없어요. 그냥 다 귀찮아요. 아무도 저한테 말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절 보는 것도 싫고 하, 사는 게 싫어요.
뭐야? 사는 게 싫어? 그러면 안 되는데. 이 세상은 말이다. 혼자서는 살 수가 없지. 싫은 사람을 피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란다. 대학교에 가면 또 너를 미워하는 선배들을 만나고 너를 질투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회사에 가면 또 괴롭히는 상사들을 만나지. 피하는 것이 해결책은 아니라 말이다.
그럼 어떡해요. 싸울 수도 없고. 어, 전 그냥 혼자가 좋단 말이에요.
음, 소라야, 이거 이 감자 하나 먹으렴.
감자요? 아, 저 감자 싫어하는데. 어? 이상하다. 오늘은 감자가 맛있어 보이네. 예. 음, 음, 와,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감자를 내가 싫어했다니?
<laughs> 그래, 먼저 네 마음을 열어야 다른 것도 보이는 게야. 할아버지 먼저 들어간다. 천천히 먹으렴.
네. 어? 내 마음을 열라고? 내 마음에도 문이 있어? 어? 어디로 열어? 이쪽? 어, 저쪽? 하, 할아버지는 쉽게 말씀해 주시지. 맨날 이해할 수 없는 말만 해.
어? <laughs> 소라랑 대안이 없지? 후, 매번 하는 일이긴 하지만 이런 일을 할 때마다 심장이 두근쾅 두근쾅. 아, 엄청 떨려. 나도 이런 일 그만하고 싶은데 그럼 나도 양파한테 왕따 당할 거잖아. 어, 생각만 해도 소름 돋는다. 어, 대한이 가방에 이렇게. 어, 아무도 없지? <laughs>
수업 시간 다 됐는데 애들이 어딜 간 거야?
어, 매점에 갔나 봐.
모두 자리에 앉아보세요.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제 지갑이 없어졌어요. 어, 오늘 문제집 사려고 돈을 가져왔는데 사라졌어요.
뭐라고? 다들 뒤로 돌아. 정직하게 영철이의 지갑을 가져간 사람은 셋을 셀 동안 조용히 손을 든다. 하나, 둘, 셋.
아, 정말 양심 없네.
선생님도 여러분에게 실망입니다. 스스로 자수할 줄 알았는데 일시적인 충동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를 줄 테니 영철이의 지갑을 가져간 사람은 조용히 손을 듭니다. 하나, 둘, 셋.
화장실이나 다른 곳에 잃어버린 건 아니야? 잘 찾아봤어?
전 시간까지 가방에 있었다고. 내가 가방 메고 어딜 가냐?
조용 조용. 한 사람씩 가방 확인을 하겠습니다. 먼저 양파 가방을 보겠습니다.
네, 제 가방엔 별로 든 게 없어서. <laughs>
양파는 책가방에 수업할 책들을 담도록.
네. <laughs>
자, 이번엔 영철이 가방도 확인해야겠습니다.
어, 네, 보세요.
이건 책가방이니 간식 가방이니 간식 쓰레기밖에 없구나.
<laughs> 제가 먹고 돌아서면 또다시 꼬르륵 배가 고파서요. <laughs> 배가 고프면 공부에 집중할 수가 없거든요. <laughs>
다음, 소라 가방을 확인해야겠군요.
네, 보세요.
깔끔하게 공부할 책들만 잘 들어있구나.
네.
마지막으로 대한이 가방이 남았네. 네, 확인해보세요. 이건 대한이 지갑이니?
어, 어, 그거 제 지갑이에요.
아, 아, 아니에요. 전 영철이 지갑을 훔치지 않았어요.
뭐야, 대한이 너 내 지갑을 가져간 거였어? 우와, 그러면서 시치미를 뗀 거야?
아니야, 난 아니야. 선생님, 저 모르는 일이에요. 네가 모르는 일인데 왜 대한이 가방에서 영철이 지갑이 나와?
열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선생님, 믿어주세요. 전 아니에요. 누군가 어, 절 모함한 거예요. 대한이는 교무실로 당장 따라와. 선생님, 아니에요. 전 아니라고요. 믿어주세요.
대한이 쟤 무서운 아이다. 도둑질까지 하고. 어, 양파 너도 잘 확인해봐. 뭐 없어진 거 없는지 말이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그럼 넌 대한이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데?
어, 나, 나, 난, 어,
네가 당한 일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면 되겠냐?
그래, 입장 바꿔서 소라 껍데기 네 지갑이 없어졌어도 그렇게 말할 수 있냐고.
아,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어, 확인할 수는.
조금만 기다려. 곧 너도 전학 가게 해줄 테니까. <laughs>
아, 정말 싫다. 이 반도, 이 학교도, 사는 것도 다 싫다. <laughs>
소라야?
아, 네, 선생님.
무슨 일 있니?
선생님께 말해볼까? 아, 아니야. 믿지 않으실 거야. 아니에요. 눈에 뭐가 들어가서 그랬어요.
소라 어머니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소라 할아버지께서 내일 수업에 오셨으면 하는데.
어? 저희 할아버지께서 학교에 오신다고요?
음, 인생의 선배로서 교훈적인 이야기나 학교 시절의 이야기를 해주시면 너희들에게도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집에 가서 할아버지께 말씀드리렴.
네.
소라야.
할아버지, 어디 다녀오세요?
음, 아니다. 너 올 시간인 것 같아 나온 게야.
할아버지, 엄마한테 얘기 들으셨어요? 저희 학교 오는 거요.
아, 아, 그래.
그런데 왜 저한테는 말씀 안 하셨어요?
음, 소라한테도 말해야 아는 거였나? 아유, 아는 줄 알았지.
할아버지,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내일 학교 오시면 무슨 얘기 하실 거예요?
왜? 지루한 얘기 할까봐 걱정되냐?
아니에요, 그냥. 학교도 다니기 싫고 밥도 먹기 싫은데. 할아버지가 학교 오시는 건 너무 좋아요. 그냥 머릿속이 복잡해서요.
소라야, 피하기만 한다고 해결되는 일은 없어. 때로는 부딪혀보고 내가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네.
오늘 여러분께 좋은 수업을 해주실 일일 선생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에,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일일 수업을 하게 될 하루 선생님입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수학, 영어 이런 수업들을 가르치지만 난 인생을 가르칩니다.
수업도 지루한데 오늘은 하루 종일 지루하겠네.
옛날 이야기나 왕년에 난 이랬다 자랑하시겠지 뭐. 치.
예나 지금이나 학교엔 짱이라고 하나. 우리 때도 짱이 있었지. 여긴 짱이 누군가?
어, 여, 여, 여기 양파요, 양파. 얘가 우리 학교 짱이에요. <laughs>
응, 그래. 아이고, 튼튼하게 생겼구나. 아이고, 멋지고 예쁘게 생겼다. 그럼 질문을 하나 할까? 학교 짱은 뭐라고 생각하냐?
어, 저, 저요?
그래.
어, 학교 짱은요, 어, 힘도 세고요, 싸움도 잘해야 돼요.
음, 그럼 왜 힘도 세고 싸움을 잘해야 할까?
그건 말 안 듣는 애들을 혼나줘야 하니까요. 그지, 그지? <laughs>
그럼 학교 짱인, 응, 그래, 네가 대답해보련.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네, 학교에도 규칙과 질서가 있듯이 친구들에게도 규칙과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힘이 있어야 합니다.
음, 그래, 틀린 말은 아니다. 하지만 그 기준은 짱인 아이가 정하는 게 아니란다. 어떤 이유에서든 누군가를 따돌리거나 힘으로 제압하는 건 비겁한 짓이란다. 또 그 힘이 무서워 스스로 옳은 일과 그른 일을 분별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육체에 장애가 있듯이 마음의 장애를 가진 사람이야.
어, 생각하고 판단할 수는 있지만 행동까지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또한 친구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무시하거나 밀어내는 것 또한 이 비겁한 짓이지. 내가 상처를 받을까봐 다른 친구에게 상처를 주는 것과 같은 거란다. 즉, 나만 보호하려는 나 자신 때문에 친구들과의 벽이 생기고 있다는 걸 자기 자신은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상대방의 탓으로만 돌리지. 책상에 있는 종이에 자, 편지를 쓰자.
편지요? 누구한테요?
너희들이 말하고 싶은 친구에게 속마음을 쓰는 거야. 이 편지는 내가 가지고 간다. 그러니까 마음껏 쓰거라.
어, 나는 누구한테 쓰지? 어, 그래. 소라야, 넌 좋은 친구 같아. 성격도 좋고, 어, 그런데 어, 양파한테 찍히기 싫어서 나도 모르게 널 괴롭혔어. 양파에게 싫다고 말할 용기가 안 났어. 옳고 그른 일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데 난 마음의 장애를 가지고 있나 봐.
난 양파에게 써야겠다. 하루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 내가 잘못한 것 같네. 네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었는데 난 또 상처를 받을까봐 내 마음의 문을 닫고 나를 보호하려고 애썼어. 그래서 양파, 너와 친구들의 벽이 점점 더 높이 쌓인 것 같아. 어쩌면 내가 상처받을까봐 너희들에게 내가 상처를 주었는지도 모르겠어. 나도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 친구가 없어도 된다는 건 헤어지는 게 싫어서 그래서 그런 거야.
양파에게도 써야지. 양파야, 힘이 세다고 친구들을 힘으로 지배하려고 하면 안 돼. 어쩌면 너도 상처를 받을까봐 미리 힘으로 친구들을 이기려고 하는 것 같아. 이제 우리 친구들 괴롭히지 말자. 폭력도 쓰지 말자.
나에게 지금은 네가 학교 짱이지만 새로운 누군가가 오면, 나보다 힘이 세고 똑똑한 애가 오면 이 자리는 바뀔 것이다.
난 그것이 두렵다. 언제까지 내가 이 자리에 있을지. 그래서 난 항상 친구들을 경계한다. 하루 선생님의 말씀처럼 어쩌면 나도 내가 상처를 받을까 봐. 내가 받은 상처만 기억을 하고 내가 상대방에게 준 상처는 금방 잊어버린다. 내 마음이 아픈 것처럼 상대방도 아플까? 어떻게 되돌아가야 할지 모르겠다.
음, 모두들 수고했어요. 오늘 수업 끝. 집에 돌아가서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행동, 용감한 행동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일일 수업을 해주신 선생님은 소라 할아버지이십니다.
우와, 소라 할아버지라고? 우와, 멋지다.
아, 편지!
할아버지 정말 멋졌어요. 짱이세요. <laughs> 할아버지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음, 소라야, 집에서 보자.
야,
어, 나?
너 말고.
나도 할 말 있는데. 양파야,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좀 심했던 것 같다.
난 전학을 많이 다녀서 친구들을 사귀면 금방 헤어져. 헤어지는 게 익숙하지 않아. 그래서 친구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
혹시 네가 나보다 대단한 아이인가 싶어서 조금 경계했나 보다.
뭐야, 그럼 지금 서로 화해하는 거야?
야, 영철이 너 박쥐처럼 살지 말아라.
뭐, 박쥐? 어, 그건 아닌데. 어, 말이 좀 심하다. 나 상처받는다. 으.
이건 상처가 아니라 개그지.
뭐, 어, 야, 나 여기 내 마음의 상처 안 보이냐? 안 보여? 어휴.
정말 못 말린다니까.
여러분, 내가 받을 상처를 미리 아파하지는 않나요? 때로는 나의 무관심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가 되었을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서로 다를 뿐 틀린 사람이 아니랍니다. 서로 다름을 각자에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친구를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문득 외롭다 느낄 땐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가요. 나지막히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좋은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